자, 이번 다음 시간 거 이거 어떤 걸 할 거냐면요. 선생님이 이십 번을 좀 풀어줄 거예요. 오늘 이십 번을 풀어줄 건데 내용을 한번 이해해보자. 어, 이런 거예요. y는 에프엑스라는 그래프가 있는데 x는 m에 대해서 대칭시키면 어떤 그래프가 되는 거냐면 y는 f의 이엠 마이너스 x가 돼요. y는 에프엑스를 x는 m에 대해서 대칭시키면 이거야. 이엠 마이너스 외워야 돼 지금 빨리. X는 n에 대해서 대칭시키면요. y는 n, y는 n에 대해서 대칭을 시키면, 그러니까 이런 거, 이게 이제 여기에 대해서 대칭시킨다는 거야. x는 m. 이제는 뭐예요? x는 m. 얘는 뭐야? y는 n. 이런 거에 대해서 y는 n에 대해서 대칭시킨다고. 그러면 어떤 식이 나오냐면 이엠 마이너스 에프엑스가 됩니다. 선생님 이게 뭐가 중요한데요? 만약에 지엑스를 어떻게 만들 거냐면 지엑스를 이렇게 만들 거야. x가 m보다 커요? 그러면 그대로 에프엑스를 주고요. x가 m보다 작아요? 그러면 이렇게 만들라는 거야. 이엠 마이너스 엑스. 선생님 이게 무슨 뜻입니까? 자, 봐봐요. 만약에 에프엑스가 이렇게 돼 있어. 이게 y는 에프엑스야. 그러면 여기가 m이라고 한번 해봐. 여기가 x는 m이라고 해봐. 그러면 우리는 지엑스가 어떻게 되냐면 x가 영보다 m보다 큰 데는 어떻게 그리라고? 그냥 그대로 그리라고요. x가 m이면 그대로 그리라고요. 그 다음에 m보다 작으면 어떻게 그리라고요? 에프엑스를 어떻게 한다고? 얘를 어떻게 한다고? 얘, 얘는 어떻게 그리라고요? 원래 있던 에프엑스를 어떻게 낸다고? m에 대해서 대칭. 이렇게 그려지는 거라고. 이렇게. 이걸 대칭시켜서 이렇게 그려지는 거라고. 지엑스가. 알았어요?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요걸 한번 해보자. 자, 요건 어떻게 되는 거냐? 지엑스가 만약에 얘는 이렇게 됐어. 야, 이거 안 보고 다 써야 돼. 얘는 에프엑스인데 얘는 이엠 마이너스 에프엑스인데 어떻게 되는 거냐면 에프엑스가 m보다 큰 쪽에선 이렇게 그리라고 하고요. 에프엑스가 m보다 작은 쪽에선 이렇게 그리는 거야. 뭐 등호는 둘 중에 아무데나 들어가도 상관이 없습니다. 둘 중에 아무데나 들어가도 상관이 없어요. 자, 그럼 얘는 어떤 느낌이냐면 만약에 이렇게 그렸을 때 여기가, 여기가 y는 n이야. 이게 f야. 그럼 g는 어떻게 그려지는 거야? 이건 f고요. 이건 g는 어떻게 만들어지는 거냐? n을 기준으로 y는 n이 있는데 m보다 큰 데는 그대로 그리라는 거야. 그대로 그려. 여기는 그대로 그려. 여기는 그대로 그려.
그 다음에 n보다 작은 부분, n보다 작은 부분, 이 부분은 어떻게 하라고요? 어떻게 한 거라고요?
밑에 걸로.
n에 대해서 대칭시킨 거라고. 이 식이 뭐라고요? 얘를 n에 대해서 대칭시키니까 원래 있던 에프엑스를 원래 있던 에프엑스를 n에 대해서 대칭시키니까 이게 되는 거라고. 그러니까 어떻게 그려지는 거라고? 이렇게 그려지는 거라고. 이게 바로 뭐예요? G그래프의 정체입니다. 야, 요거를 이해해야지 이십 번을 풀리는 거야. 자, 요거 한번 정리해 놓으세요. 어디다가. 안 보고 그냥 쫙 써봐. 내 스스로 그냥. 그림까지도 그냥 안 보고 그냥 혼자 해봐. 그래야 진짜 알게 되는 거야. 저 내용. 선생님이 써준 내용. 어, 이십일 번은 안 풀 거예요. 이십일 번은 안 풀 거니까 이십일 번 자리에다가 써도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두 문제 뺄 거예요. 이십일 번하고요. 이십구 번만 뺄 거예요. 다른 거 다 풀 거예요. 자, 태양을 이렇게 그려봐. 식하고 그림까지 다 그냥 외워서 써봐. 그러면 진짜 알게 돼. 한 번 더 하는 거야. 음, 이거 지금 한 번 더 하는 거야. 안 보고 쓸 줄 알면 되는 거야. 빨리빨리 써요. 빨리빨리 써요. 음, 지금 이거를 몇 번을 보냐. 한 번만 보면 되죠. 깨끗이 정리해 놓으세요. 아휴, 그지 새끼가 뭐 기억하는 것 같다. 좀 예쁘게 좀 써놔요. 우리 정리할 거란 말이야. 정리해 놓는 거란 말이야. 아주 성의 있게 정성을 들여서 썼어?
응?
빨리 써요. 아, 뭐. 이게 새로운 함수를 만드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새로운 함수를 만드는 방법 중에 하나니까 이런 방법은 기억해야 돼. 함수를 새롭게 만드는 방법이에요. 대칭을 시켜서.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런 것도 하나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이차 함수예요. 직선을 긋게. 여기 기준 몇 대면? 일 대 일. 일을 더하면 이차 함수. 자, 삼 차 함수예요. 찍어봐.
몇 대면?
이 대 일.
이 대 일. 몇 차 함수?
삼 차.
삼 차 함수? 사 차 함수가 만약에 이렇게 돼 있다고 한번 해보자. 여기서 접선을 본다고 해봐요. 몇 대면?
이 대 일.
아니야.
네?
삼 대 사 차 함수야. 삼 대 이. 오케이. 자, 이거 외웁니다. 자, 어디서 어디까지? 접점에서 여기까지 이. 접점에서 여기까지 이 대 이. 삼 대 이. 알았죠? 지금 다시 외우자. 다시 쓰자. 안 보고 씁니다. 안 보고 쓰세요. 어, 너무 중요한 비율 관계. 너무 중요한 비율 관계. 이 대 일, 삼 대 일. 똑같은 패턴이야. 자, 이십 번 한번 해볼 테니까 한번 잘 좀 이해해보자. 자, 에프엑스는 사 차래요. 근데 이게 그렇게 어려운 패턴의 형태가 아니야. 외우는 건데. 우리가 공부했던 패턴이거든요. 에프엑스가 사 차라고 한번 해보자고. 사 차는 W 형태인데 만약 이렇게 돼 있다고 했을 때 A가 한 이쯤에 있었다고 해봐요. A가 이쯤에 있었다고 해봐요. 그럼 G는 어떻게 만들어지는 거냐? 그냥 바로 보인단 말이야. A보다 큰 데는 어떻게 되는 거라고요? 그대로 그립니다. 얘가 A라고 하면 그대로 그리고요. 그대로 그리는 거 요, 여기, 여기고요. 그 다음에 A가 영보다 큰 데는 A로 뭐야? 에프엑스를 뭐야? A 대해서 대치 그리니까 어떻게 그려지가? 이렇게 그려지는 거야. 그럼 뾰족한 데가 몇 군데 생겨? 하나, 둘, 셋, 네 개 생긴다고.
네.
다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면은 미분 불가능한 데가 몇 개 생긴다고?
음, 네 개.
네 개. 만약에 이렇게 되면 미분 불가능한 데 몇 개?
두 개.
두 개가 생겨. 아니면 이렇게 되면 여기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 미분 불가능한 데가 없죠.
없.
문제 다시 봐봐. 미분 불가능한 데가 몇 군데라고요?
사.
몇 군데야?
한, 한 번요?
한 군데야. 아니 미분 불가능한 데가 한 군데가 나오기 위해서 에프엑스는 일단은 W자인데 이런 그림이 그려져야 될 것 같아. 이거 아니면 이렇게 돼서요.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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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이거 삼 차처럼 되는 거야. 삼 차 같은 거를 미분, 삼 차를 이렇게 접어 올리면 어떻게 돼요? 이 차 자체는 미분 가능하죠? 그러니까 미분 불가능한 데가 여기 몇 군데냐? 여기. 여기는 몇이야?
삼.
지엑스의 정체는 이게 접어 올리면 이제 지엑스가 정체가 되는 거죠? 지엑스의 정체는 여기서 접어 올리면 지엑스가 되는 거죠? 어, 좋아. 그럼 여기가 사라는 거예요.
여기가 사라는 거라고. 맞아? 그 다음에 F, 지엑스는 어떻게 이루어져? 이 점선이 뭐야? 지엑스? 야, 이걸 좀 깨달으자. 우리 진짜 깨달으자. 이렇게 해서 이게 뭐예요?
지엑스.
지엑스? 에프엑스에서 지엑스를 빼봅니다. 똑같은 놈을 빼! 그럼 뭐가 돼? 영이 되겠어? 맞아요? 여기는 또 어디야? 똑같아. F는 똑같, F하고 G가 완전 똑같아? 빼면 뭐야? 영. G에서, G에서 F를 뺄 거란 말이야? 얘보다 올라갈까 내려갈까? 어쨌거나 올라갈 거라고. 어쨌거나 올라갈, 대충 그리자. 이렇게 이렇게 그려질 거야. 어쨌거나 몰라. 하여튼 올라가긴 올라. 얘보다 더 올라갈 거라고. 맞잖아. 이렇게? 이렇게 올라갈 거라고. 이게 바로 뭐야? F 빼기 지엑스야. 그러면 최대값은 한 이쯤에 나오겠네.
네.
여기, 여기, 여기 나오겠네. 최대값은 여기서 나오겠네. 최대값은 어디야? 뭐 대충 뭐 한, 아씨, 그럼 좀 그런다. 아, 이 정도 나올 것 같은데 어디서 최대값을 갖는다고요?
이분의 칠.
아,
이분의 칠에서. 얘도 얼마야?
이분의 칠.
여긴 얼마야?
사.
여긴 얼마야?
사.
말이 안 되는 그래프가 있다고. 여기서 말이 안 되는 그래프가 있어요. 왼쪽에 오른쪽에.
왼쪽.
왼쪽이 말이 안 돼요?
아니, 오른쪽이 말이 안 돼요.
오른쪽이 말이 안 되죠. 야, 얘는 이분의 칠이고 사인데 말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얘를 없애는 거라고. 이제 에프엑스의 정체가 이렇게 밝혀진 거라고. 됐어요? 그 다음에 이제 보자. F 빼기 지에이가 최대값을 얼마나 갖는다고요?
이.
예.
그럼 생각을 해봐. 여기가 A였잖아. 근데 이게 몇 배로 솟아오른 거야?
두 배.
얘가, 얘가 두 배로 솟아올랐어.
네?
맞아? 얘가 얘, 얘 높이가 몇이 된 거라고요? 이에이가 된 거라고. 그럼 여기가 얼마, 요, 여기가 얼마였어요? 이분의 칠이었나?
네.
야, 야, 머리 좀 굴려봐. 얘가 그럼 뭐야? 이분의 칠 콤마 몇이 돼야 되냐고. 얘가 두 배로 솟아올라서 이에이가 되려면 여기가 뭐가 돼야 돼?
마이너스 이.
B 마이너스 A.
아이고, 진짜 안 된다. 안 돼, 진짜. 아, 얘가 몇이 돼야 돼? 얘가 두 배로 솟아올라야 된다고. 여기가
영?
그렇지, 영이지.
어,
아, 여기가 얼마야 그러면? 여기 여기까지 얼마야?
이 이
영 빼주면
음,
끝났잖아. 두 배로 쏟아 올라주면. 아니 여기가 A잖아. 여기가 얼마예요?
A A
A. 여기가 뭐야? 그 여기, 여기 길이가 얼마야? 이분의 칠 콤마.
어, 이
그 빼면 뭐야? 이에이에서 영 빼면 얼마야? 높이가 이에이가 막, 맞게 되겠죠. 얘가 영이 돼야 되겠죠. 당연히 영이 돼야 되겠죠. 여기가 영이 돼야 되겠죠. 얘가 영이 돼야지만 여기가 몇이야? 여기가 이에이고 뺄 게 없잖아. 이에이 끝이죠. 그냥. 그냥 바로 되는 거죠.
네.
졸려? 자, 그러면 자, 이제 에프엑스의 정체를 이제 밝혀보자. 에프엑스의 정체가 밝히는 건데 여기가 지금 몇이에요? 자, 다시 봐봐. W자인데. 아니, 여기서 여기가 지금 얼마였어요? 여기가 얼마였어요? 사. 여기가 얼마야? 이분의 칠, 영.
영.
잘 봅시다. 몇 대 몇이라고요?
삼 대 일.
좋아. 삼 대 일이야. 삼 대 일이야. 그러면 사에서 이분의 칠을 빼? 그럼 길이가 얼마야? 이분의 일인가요? 길이가 이분의 일이야? 맞잖아. 이분의 팔에서 이분의 칠 빼면 길이가 이분의 일이야.
네.
그럼 요 길이는 얼마야? 세 배 치니까 이분의?
삼.
그럼 얘 정체가 나온다고.
이.
그렇죠. 이분의 칠에다가 이분의 삼을 빼주니까 얼마예요? 이가 된다고. 얘는 이 콤마 얼마예요? 높이가 이 콤마 얼마예요? 이에이. 아, 이게 A였나요?
A A.
A였죠? 어, A. 요 높이는 뭐야? 사 콤마 A. 자, 그러면 에프엑스의 정체가 바로 밝혀지네요. 에프엑스의 정체가 최고차항 계수 일이라고 했어. 에프엑스는 뭐야? X 근을 뭐로 가져? 이. 몇 번 튕겨요? 세 번. 얘는 세 번이라고. 삼 차 함수 형태 패턴이니까. 얘는 뭐야?
네.
X? 그리고 그대로 올려줍니다. 얘를 그대로 올려줘요. 얼마만큼 그대로 올려줘요? A만큼 그대로 올려줍니다. 얘가 X축이라고 인정해놓고 문제를 풀고 얘를 그대로 A만큼 올려준다고. 그러니까 에프엑스식이 이렇게 돼버린다고. 얘가 X축이었으면 이게 없어져도 되지만 얘가 얼마만큼 올라간 거예요?
A.
A만큼 올려서 그냥 A만 붙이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냥 우리가 맨날 했던 짓이잖아 이게. 너 알겠어 이제? 맨날 했던 게 이거라고. 근데 우리 A 값을 구하기 위해서 어떻게 집어넣으면 돼? 이분의 칠 콤마? 그래, 이분의 칠을 집어넣자. 이분의 칠 집어넣어. 집어넣어. 마이너스 팔분의 일. 아니 아니 잘못했다.
네.
마이너스 잘못했다. 이분의 칠 빼기 이분의 사니까 이분의 삼이니까 세제곱 해봐. 팔분의 이십칠. 얘 뭐야? 이분의 칠 집어넣어. 이분의 칠 빼기 사니까 뭐야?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어? 플러스 A. A가 정체 나오네. A가 뭐예요?
십육분의
아,
십육분의 십육분의 이십칠.
이십칠.
자, 우리 문제는 뭘 구하래?
F 이분의 오.
어, 이분의 오를 집어넣자. 집어넣자. 이분의 오 집어넣어보자. 이분의 오 집어넣으면 이분의 일의 세제곱 팔분의 일.
일.
이분의 오 집어넣자. 마이너스 이분의 팔이니까 뭐예요? 마이너스 이분의 삼 플러스 십육분의 이십칠.
이분의 삼. 이십칠.
얘는 십육분의
마이너스 삼.
삼만 빼.
이십사.
이십사.
사.
팔로 나눠줘요.
아, 삼.
이분의 삼. 몇 번? 이 번이 되겠습니다.
이 번.
정리. 정리. 어, 넌 요거 하고 끝났어? 끝났어. 어, 다음. 다음. 아니, 다 정리하고 다시 한번 정리해야 돼. 다시 또 해야 돼. 아, 했, 했던 거 알고 있어. 다 했어. 아무튼 한 번 더 해야 돼. 또 정리 한번 다시 하고. 야, 이거 진짜 열심히 하자. 어? 이거 열심히 하자. 응? 딴 거 공부하지 말고 이거 열심히 하자. 몇 번 너희들이 연습하면 풀 수 있는 문제야. 아니, 여기서 갈리는 거야. 갈리는 건. 딴 게 갈리는 거야. 좀 비율관계가 뭐 삼 대 일 정도 되는 비율관계를 좀 알아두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야지 좀 빨리 풀 수 있고요. 그런 거 모르면 되게 복잡해져. 산수량이 더 많아져, 지금보다. 음, 미분을 또 쳐야 되고. 왜 그림이 저렇게 그려야 되는지 알겠죠? 미분 불가능한 데가 한 군데만 나오도록. 한 군데만 나오려면 저렇게 그려줘야 돼요. 안 보고 끝까지.